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저희 결혼정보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커플 매니저로서 결혼에 관심 있는 싱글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영상의 주제는 가입자들의 결혼 생각과 이유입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첫째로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맞춤형 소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결혼정보회사는 회원들의 성향, 취향, 가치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이성을 소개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찾고 있는 이상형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거죠. 마치 천천히 꽃잎을 펼쳐가며 알맞은 꽃을 찾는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최선의 파트너를 찾아드릴 거예요. 둘째로 결혼정보회사는 신뢰할 수 있는 회원들만 모여 있어요. 안전한 만남을 보장받는 것입니다. 회원 가입 시 신분증, 학력, 직업 등의 정보를 확인하고 상호 간에 서로의 정보를 공유하면서 만나게 됩니다. 그래서 마음 놓고 소중한 인연을 찾을 수 있는 거죠. 마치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서로를 배려하며 만남을 즐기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걱정 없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. 실제로 결혼정보회사의 전문 커플 매니저들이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조언을 드립니다. 연애나 결혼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는 따뜻한 위로와 함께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 드릴 거예요. 마치 친구처럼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드릴 테니 걱정하지 말고 오시면 됩니다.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하는 가입자들은 다양한 결혼 생각과 이유를 가지고 있겠죠. 어떤 분들은 이제 막 시작하는 연애를 꿈꾸시고 어떤 분들은 오랜 기간 교관의 인연을 찾고 있어요. 그러나 결국 진정한 사랑과 결혼을 통한 가정을 꾸리고 싶어 가입하는 겁니다. 마치 다양한 색깔의 무지개가 하늘에 떠 있는 것처럼 결혼정보회사의 회원들은 각자의 이유와 목표를 가지고 소중한 인연을 찾고 있습니다. 또한 결혼정보회사를 통해 만난 커플들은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며 함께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마치 나무가 서로의 영양을 나누며 더 크고 더 높이 자라나듯이 여러분들도 결혼정보회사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어요. 지금까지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하는 이유와 가입자들의 결혼 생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결혼정보회사를 통해 여러분들도 행복한 인연을 찾아가시길 바래요. 저희 커플 매니저들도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더욱더 귀 기울이고 도움을 드릴 준비가 되어 있어요. 마치 따뜻한 품 안에서 행복한 미래를 꿈꾸듯 여러분들의 이야기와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갈 결혼정보회사에서 만나 뵙기를 기대할게요. 기대해도 되겠죠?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